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의 나만의 터칭입니다. 어, 루미너서티, 어, blending mode의 Luminosity인데요. 루미너서티를 적용한 빛의 재구성에 대한 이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어, 여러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작업을 할 때 빛을 재구성시키는 부분이 상당히 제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이 부분을 잘 하기, 하기 위해, 잘 하기 위해서는 어, 흑백 사진에 대한 부분, 흑백 사진의 명암, 깊이감, 이런 깊이를 잘 구성할수록 빛의 범위가 넓어지고 좁아지고 이런 형태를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형태를 만들 수 있는 작업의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왜 루미너서티를 적용한 빛의 재구성이 왜 중요한지 그 부분도 알아볼 예정입니다. 자, 일단 원본이고요. 컨트롤 J. 그냥 이대로 그냥 마무리하는 건 의미가 없죠. 빛을 재구성한다면은 모든 사진에서도 이 작업의 패턴을 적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모든 사진을 다 빛을 재구성해서 깊이감을 줄 수 있다라는 거가 되겠죠. 명암을 구성한다는 것보다는 빛이 다시 들어가서 환한, 환해져야 될 부분, 어두워져야 될 부분, 이런 부분이 이제 생기게 된다는 거죠. 자, 채널이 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red, green, blue. 지금 너무 어둡죠? 자, green. 전체적으로 좀 평이하게 보입니다. 자, red. Red 너무 밝죠? 어둡고 밝고 중간이고 midtone, 하이라이트, shadow라는 부분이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지금 red는 무슨 표현이 나올까요? 하이라이트가 표현이 될 테고요. Midtone은 가장 중간의 영역이 될 테고요. Blue는 어두운 영역이 될 겁니다. 물론 각 사진마다 채널이 표현하는 범위가 다 틀릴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 빛을 구성할 때는 항상 채널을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밝고 중간이고 어둡다라는 거, 요 세 부분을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요 부분에 의해서 이렇게 밝기가 조절이 됐다는 거죠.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아주 어두운 부분, 요런 게 같이 적용이 돼서 빛이 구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작업에서는 green 채널이 선택이 돼서 green을 duplicate를 해서 green을 가지고 작업을 하면 돼요. Green에서 이 채널에서 작업하기보다는 채널은 창고라고 생각을 하고 이 채널을 적절히 잘 조화롭게 만들어서 레이어상에서 작업하는 게 좋겠죠. 어차피 이쪽에 와서 luminosity가 적용된 값이 이미지에 적용이 될 테니까요. 자, 지금 luminosity 요 보면은 지금 요 부분 있죠? 요, 요 부분이라든지 요런 부분들 보게 되면은 얘가 어두우니까, 그 부분이 어두우니까 얘도 덩, 같이 어두워지고 있죠. 근데 그린 채널에서 가져온 이 채널은 요 밖에 요 부분이 좀 더 상당히 밝은 모습을 표현하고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미지를 깊이감을 주기 위해서 그 레드 채널의 밝기와 블루 채널의 어두움을 적절히 조화를 시켜서 하나의 가장 좋은 아, 그레이 톤의 모습을 만들어낸다면 그 깊이감이 있는 그 빛에 의해서 이 하단에 있는 레이어가 블렌딩 모드가 적용이 된다면 빛이 재구성이 된다라는 그런 패턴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 부분 두 개를 꺼놓고 한 장의 사진처럼 그레이 톤을 보면서 원본이 가지고 있는 채널의 레드 채널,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자, 두 개가 믹싱이 되고 레이어 마스킹이 된다면은 좋은 모습의 한 장의 사진의 모습이 나오겠죠. 지금 한 장의 사진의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세 장의 빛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상대적으로 얘가 얘한테 그 빛의 범위를 넓혀줄 수 있는 범위가 어딘가요? 블렌딩 모드를 사용해도 될 테고요. 아니면 마스킹을 해도 될 겁니다. 지금은 조금 더 대비되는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블렌딩 모드를 쓸 예정이에요. 소프트 라이트, 빛의 깊이가 더 생겨, 생기게 됐죠. 어두운 부분은 조금 더 어두워지고 밝은 부분은 조금 더 밝아져서 훨씬 더 그윽한 느낌이 나요. 하지만 이 부분은 너무 어두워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마스킹을 통해서 제고, 만들어 준다면은 보다 좋은 느낌의 한 장의 그 흑백 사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Add Layer Mask를 써서 그 어두운 부분을 가려주게 되겠습니다. 적절히 보여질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했더니 훨씬 더 좋은 느낌의 한 장의 사진이 됐어요. 흑백 사진, 좋은 흑백 사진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이 루미너서티를 적용한 빛의 재구성을 표현하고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많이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 이 흑백 사진을 구성하고 만드는 이 방법을 이제 익히게 될 텐데, depth 값을 유지한 상태에서의 작업이 가장 좋은 작업의 패턴이 나오니까요.
Depth 값을 유지하는 부분을 생각을 해라. 전체적으로 잘 녹아져 있는 모습의 상태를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자, 지금 두 이미지를 또 하나를 카피해 올 거예요. 요번에는 그 shadow 부분을 차지할 수 있는 부분 원본에서 가져올 수도 있을 테고요. 지금 만든 상태에서도 어, 가져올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이거는 원본을 해서 한번 가져오죠. Shadow의 blue 상당히 너무 어둡죠. 의미가 없어요. 너무 어둡고 quality가 떨어지는 채널이에요. 그래서 green 채널을 적용해서 또 한번 만들 수 있겠죠. Green 채널을 하나 만들고 컨트롤 A, 컨트롤 C, green 채널에다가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Shift F 이렇게 green 채널에다가 어둡게 해주면 되잖아요. 지금 green 채널이 상당히 괜찮잖아요. Multiply를 적용을 해서 green 채널을 어두운 shadow가 적절히 담겨 있는 모습에 대략 한 육십사 퍼센트니까 굉장히 어두우면서도 전체적으로 좋은 느낌의 채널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 채널을 가지고 오면 되죠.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지금 상당적으로 상당히 어둡습니다. 어, 요 어두운 요 채널을 자, opacity 조절해 보니까 어디까지가 어두운 부분이 들어가면 되겠다, 어디까지 놔야겠다라는 게 이제 어, 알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Add Layer Mask를 선택을 하고 브러쉬를 적용을 해서 컨트롤 Shift A 키를 눌러가면서 어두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재구성을 해주는 거죠. 자, 이런 부분, 벽의 부분, 조명이 들어간 요런 영역들은 좀 밝아져야 되죠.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이렇게 막아주고 있고요. 저쪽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조금 더 깊이가 어두운 톤이 이렇게 남아있게 구성을 하면 되겠죠. 한마디로 이 채널에 있는 채널을 가지고 한 장의 흑백 사진을 가장 좋게 표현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흑백 사진 작업의 그 노하우라든가 이런 부분은 자연스럽게 생기면서 또 빛을 재구성하는 것까지 자연스럽게 오니까 일석이조의 효과가 나타나겠죠. 흑백 사진도 만들어 보고 빛을 재구성해서 이미지를 빛을 재탄생시킬 수도 있는 거고요. 바로 이런 트레이닝이 한 번에 두 장의 모습을 같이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이 상태의 모습에서도 한 장의 사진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원본의 사진과 겹쳐지면서 빛을 재구성시켜서 또 한 장의 사진을 만들어서 두 장의 사진이 나오게 되네요. 빛을 제어하면서 두 개의 모습을 한 번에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가 되겠죠. 상대적으로 채도가 떨어진 영역은 채도를 끌어올려주면 되겠죠. 자, 끌어올려주기 전에는 지금 노이즈가 많이 생성되어 있는 상태죠. 자, 컨트롤 G로 이제 마무리를 짓고 컨트롤 Alt E로 뽑아내서요. 노이즈가 이미지가 밝게 되고 어두워지면 노이즈가 생기게 되겠죠. 그럼 노이즈를 적절히 제어를 해줘야지 빛이 부드러운 빛이 표현이 될 수도 있고요. 거친 빛이 표현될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은 노이즈를 제거를 해서 부드러운 빛이 연출될 수 있게 작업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부드럽게 노이즈를 제거를 했습니다. 빛이 부드럽다, 거칠다에 따라서 이미지에 적용되는 빛이 또 틀려지겠죠. 루미너서티. 굉장히 아, 좋은 느낌이 저 끝까지 나오는 영역이 원본에서의 빛보다 재구성했을 때의 빛을 통해서 다시 사진이 재탄생이 되는 거죠. 부드럽게 몰입이 되기도 하고요. 뭔가 스피드한 느낌도 연출되고요. 아, 흑백 사진이 그렇게 연출이 됐기 때문에 그 빛에 의해서 연출이 된 거니까요. 자연스럽게 우리가 원하는 느낌의 표현을 어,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채도를 이제 끌어올려야 되겠죠. 빛이 빛을 다졌으면 이제 떨어졌던 채널들을 끌어올려서 채널은 두 개, 그, 그 채도는 두 개의 채도를 열어서 hue saturation을 두 개를 열어서 작업하는 게 낫겠죠. 하나는 아, 부드럽게 올라오는 saturation, 또 하나는 노멀 상태에서의 강한 채도. 자, 채도를 끌어올려 주고요. 물론 선택적으로 끌어올릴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마스터에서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멀에서의 채도, 두 채널을 합치고 채널 마스킹, 가장 많은 영역이냐 중간이냐 이런 영역들을 선택을 생각을 해서 지금은 레드 채널이 조금 많은데요. 레드 채널 하이라이트 좀 많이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강한 느낌이 들게요. 레드 채널의 하이라이트 영역을 선택을 해서 채널 마스킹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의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굉장히 분위기가 틀려졌죠. 빛이 재구성이 되면서 나오는 표현, 얼마나 빛을 잘 표현하고 만드는가에 따라서 결과가 아주 다양하게, 그리고 무한, 무한의 편집이 된다 그래야 되나요? 원하는 빛을 구성을 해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작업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많은 트레이닝을 해야 될 겁니다. 흑백 사진을 알아야 되니까 흑백 사진을 이제 공부 많이 하면 되겠죠. 흑백 사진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빛을 구성할 수 있는 눈이 생길 거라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